여러분은 변화에 오랜 시간이 걸린다고 배워왔습니다. 성공하려면 피나는 노력이 필요하고 상처를 치유하려면 수년이 걸리며 새로운 삶을 만들려면 점진적인 과정이 필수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만약 이 모든 것이 우리가 깊이 세뇌된 거대한 착각이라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의 현실을 바꾸는데 몇 년, 몇 달, 심지어 며칠도 필요하지 않다면 어떨까요? 만약 여러분의 삶 전체를 단 한순간에 재창조할 수 있는 힘이 바로 지금 여러분 안에 존재한다면요? 이것은 희망 섞인 생각이 아닙니다. 이것은 양자물리학과 신경과학이 증명하는 현실의 작동 원리입니다. 우리는 시간이라는 환상 속에 갇혀 변화는 외부에서부터 천천히 온다고 믿도록 조건화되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은 정반대입니다. 진정한 변화는 내부에서 시작되며 그 속도는 빛과 같습니다. 여러분은 시간의 흐름에 따라 수동적으로 반응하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의식적인 선택의 순간에 새로운 현실을 창조하는 강력한 창조자입니다. 오늘 우리는 시간이라는 감옥의 문을 부수고 여러분이 단 한순간의 선택으로 어떻게 새로운 미래를 즉시 구현할 수 있는지 그 비밀을 밝혀낼 것입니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이 여정에 함께할 준비가 되셨습니까? 진정한 변화의 열쇠는 시간이 아니라 일관성, 즉 coherence에 있습니다. Coherence란 여러분의 생각과 감정, 그리고 신체의 생리적 상태가 완벽하게 하나로 정렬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동일한 주파수에서 공명할 때 여러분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 상태를 즉시 체현하게 됩니다. 소리굽소에를 생각해 보세요. 특정 주파수의 소리에 노출되면 소리굽소에는 즉시 그 주파수로 진동하기 시작합니다. 망설이거나 시간이 필요하거나 노력을 기울이지 않습니다. 그저 공명할 뿐입니다. 여러분의 몸과 마음도 이와 똑같습니다. 양자물리학의 관찰자 효과를 들어보셨을 겁니다. 전자는 관찰되기 전까지 무한한 가능성의 파동으로 존재하다가 관찰하는 순간 하나의 입자로 현실화됩니다.
여러분의 의식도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미래를 단지 생각하는 것을 넘어 그것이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온몸으로 느낄 때 여러분은 무한한 가능성의 양자장 속에서 하나의 특정한 현실을 선택하고 즉시 경험으로 끌어당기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시간은 아무런 변수가 되지 못합니다. 중요한 것은 여러분이 발산하는 에너지 신호의 명확성과 강도입니다. 낡은 생각과 감정에 머물러 있으면서 새로운 현실을 바라는 것은 라디오 주파수를 바꾸지 않고 다른 방송이 나오길 기대하는 것과 같습니다. 변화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의 내면 주파수를 바꾸는 의식적인 선택입니다. 그렇다면 왜 우리는 이 즉각적인 변화를 매일 경험하지 못할까요? 왜 우리는 계속해서 과거의 패턴에 갇혀 있을까요? 그 답은 우리 삶의 95%를 지배하는 잠재의식에 있습니다. 잠재의식은 과거의 감정적 기억들이 저장된 거대한 데이터베이스와 같습니다. 여러분의 몸은 잠재의식의 표현체이며 과거에 느꼈던 감정들에 화학적으로 중독되어 있습니다. 신경과학적으로 말해 여러분의 뇌는 익숙한 신경회로를 따라 생각하고 느끼도록 프로그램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정체성, 즉 여러분이 나라고 믿는 존재의 실체입니다. 의식적으로 단 5%의 힘으로 새로운 삶을 원한다고 결심해도 여러분의 몸 95%의 힘을 가지는 과거의 감정 상태를 기억하고 그것을 계속해서 재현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작은 조각 배의 노를 저어 거대한 강물을 거슬러 올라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진정한 변화는 더 많이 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존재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과거의 감정을 의식적으로 잊고 몸이 새로운 마음과 새로운 감정에 적응하도록 재조건화하는 과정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실패합니다. 그들은 자신의 감정 상태, 즉 존재의 주파수를 바꾸지 않은 채 생각만으로 새로운 삶을 창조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우주는 여러분의 생각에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존재 상태, 즉 여러분이 발산하는 에너지에 반응합니다.
이제 여러분의 현실을 즉시 바꿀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과정의 핵심은 진동 부호화입니다. 이것은 머리로 이해한 개념을 몸이 감정적으로 느끼고 체화하는 과정, 즉 생각에서 존재 상태로 전환하는 것입니다. 이 전환은 심장 뇌 코히런스 상태에서 일어납니다. 과학적으로 심장은 뇌보다 수천 배 더 강력한 전자기장을 생성합니다. 여러분이 의식적으로 심장에 집중하고 감사나 사랑과 같은 고양된 감정을 느낄 때 심장과 뇌는 동기화되어 강력하고 일관된 에너지 신호를 우주로 송출하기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의 새로운 현실을 끌어당기는 방송 신호입니다. 이 강력한 에너지는 레이저처럼 명확한 의도와 결합되어야 합니다. 막연히 행복해지고 싶다가 아니라 그 행복이 어떤 느낌인지, 어떤 모습인지 구체적으로 느끼고 그 주파수에 완전히 몰입해야 합니다. 이것을 실행하는 가장 간단하고 강력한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의식적으로 숨을 들이마시며 여러분의 인식을 가슴, 즉 심장 공간으로 가져오세요. 둘째, 숨을 내쉬면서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이 이미 이루어졌을 때 느낄 바로 그 감정을 온몸으로 생성하세요. 풍요로움, 자유, 건강함, 사랑받는 느낌. 그 감정을 지금 여기서 생생하게 느끼는 겁니다. 셋째, 동시에 여러분의 마음을 원하는 것이 없다는 결핍의 주파수가 아니라 그것을 이미 가졌다는 소유의 주파수에 고정하세요. 이 간단한 세 단계가 여러분의 생물학적 상태를 바꾸고 여러분을 새로운 미래의 타임라인으로 즉시 이동시키는 열쇠입니다. 이 개념을 더 깊이 파고들어 봅시다. 양자장은 모든 것을 연결하는 보이지 않는 에너지와 정보의 그물망입니다. 우리는 이 장과 분리된 존재가 아니라 그 장의 한 표현입니다. 우리의 개인적인 에너지장은 끊임없이 이 거대한 양자장과 상호작용하며 정보를 교환합니다. 스트레스, 의심, 상충하는 생각과 감정으로 가득 찬 흩어진 비일관적인 신호는 양자장에 약하고 혼란스러운 메시지를 보냅니다. 당연히 현실도 혼란스럽게 나타납니다.
반면 레이저처럼 집중되고 일관된 신호는 강력하고 명확합니다. 그것은 현실로부터 즉각적인 반응을 이끌어냅니다. 이것은 새로운 개념이 아닙니다. 고대 베단타 철학의 아함 브라마스미 에이아함 비라만미, 즉 내가 곧 우주다라는 가르침이나 성경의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바와 같이 그 사람도 그러하다는 구절은 모두 같은 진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비유가 아니라 현실의 작동 원리에 대한 정확한 설명입니다. 의식이야말로 창조의 근원적인 힘이라는 것을 고대의 지혜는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coherence 상태를 유지하지 못하는 주된 이유는 새로운 미래의 느낌이 낯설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과거의 익숙한 고통은 역설적이게도 안전하거나 현실적으로 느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과거의 상태로 되돌아가 버립니다. 진정한 과제는 과거의 기억보다 미지의 미래의 느낌 속에서 더 편안해지는 법을 배우는 것입니다. 미지의 영역에 발을 들여놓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곳에 여러분이 원하는 모든 가능성이 잠들어 있습니다. 이것은 한 번의 마법 같은 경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새로운 존재 상태를 구축하고 coherence를 여러분의 기본 값으로 만드는 지속적인 훈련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매일 1시간씩 명상해야 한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오히려 짧지만 강렬한 순간들을 통해 이 상태를 하루에도 몇 번씩 연습하는 것이 훨씬 효과적입니다. 운전 중 신호를 기다릴 때, 줄을 서서 기다릴 때, 중요한 회의에 들어가기 전에 단 60초만이라도 이 전환을 시도해 보세요. 숨을 들이마시고 심장에 집중하고 원하는 미래의 감정을 느끼는 겁니다. 이렇게 할 때마다 여러분은 뇌에 새로운 신경 회로를 만들고 강화하며 몸을 새로운 마음에 재조건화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저와 함께 바로 이 자리에서 한번 해봅시다. 편안히 눈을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시며 여러분의 모든 의식을 가슴으로 가져오세요.
이제 천천히 숨을 내쉬면서 여러분의 삶에서 가장 깊이 감사하고 싶은 순간을 떠올리거나 여러분의 소망이 완벽하게 이루어진 미래에 당신이 느끼고 있을 그 감정을 온몸으로 느껴보세요. 자유, 기쁨, 충만함, 평화. 그 감정이 심장에서부터 온몸으로 퍼져나가게 하세요. 지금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여러분 내면에서 일어난 이 미세한 변화가 바로 세상을 바꾸는 힘입니다. 이것이 바로 창조하는 당신의 본 모습입니다. 지금 느낀 그 감정을 한 단어로 아래 댓글에 남겨주세요. 이 공간을 우리의 새로운 현실의 주파수로 함께 채워봅시다. 이 새로운 상태를 창조하는 순간 여러분은 가장 큰 장애물과 마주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여러분의 분석적인 마음과 의심입니다. 이게 정말 효과가 있을까? 어떻게? 증거는 어디 있지? 이런 생각이 드는 순간 여러분은 즉시 결핍의 감정을 느끼게 되고 애써 만든 코히런스 상태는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바로 이때 후선규전학의 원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느끼는 새로운 감정 상태는 말 그대로 여러분의 유전자에 새로운 신호를 보냅니다. 여러분은 유전자의 희생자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내면 환경, 즉 감정을 바꿈으로써 잠재력을 가진 유전자를 켜고 질병을 유발하는 유전자를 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여러분이 스스로의 플라시보가 되어 몸을 치유하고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는 방법입니다. 이 새로운 상태를 유지하는 것은 전적인 믿음의 행위입니다. 외부 세계에서 증거를 보기 전에 보이지 않는 현실에 대한 충성을 지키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만지는 3차원의 현실은 과거 생각과 감정의 메아리에 불과합니다. 메아리에 반응하지 마세요. 새로운 소리를 창조하세요. 삶은 힘들어야 한다는 믿음은 단지 오래된 프로그램일 뿐입니다. 편안함, 흐름, 그리고 즉각적인 현실 창조는 여러분이 타고난 권리입니다. 의심이 고개를 들 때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이지 마세요. 그저 낡은 프로그램이 재생되고 있음을 알아차리고 판단 없이 지켜본 뒤 의식적으로 원하는 미래의 감정 상태로 돌아오세요. 이것이 바로 의식의 주인이 되는 길입니다.
결론적으로 여러분은 시간을 견디며 힘겹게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은 일관된 의식의 한순간에 무한한 가능성을 하나의 현실로 구현할 힘을 부여받은 위대한 창조자입니다. 창조의 화폐는 시간이 아니라 에너지와 정열입니다. 과거는 여러분이 그곳에 머물지 않는 한 결코 여러분을 정의할 수 없습니다. 모든 힘은 언제나 여러분 안에 있었습니다. 그것은 외부에서 얻어야 할 무언가가 아니라 기억하고 활성화해야 할 여러분의 본질입니다. 세상이 바뀌기를 기다리는 것을 멈추십시오. 여러분이 먼저 그 변화 자체가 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새로운 주파수에 맞춰 세상이 스스로 재배열되는 것을 지켜보십시오. 여러분의 새로운 삶은 수년간의 고된 노동 끝에 도달해야 할 먼 목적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지금 여러분에게 열려있는 평행 현실입니다. 그것은 단지 여러분의 존재 상태를 바꾸는 것만으로 접근할 수 있습니다. 지금 숨을 깊게 들이쉬세요. 새로운 감정을 선택하세요. 그리고 온몸으로 그것을 체화하세요. 바로 이 순간이 여러분의 미래가 시작되는 지점입니다. 오늘 이 메시지가 당신의 가슴에 울림을 주었다면 이 채널을 구독하고 자신의 변화가 바로 오늘 시작될 수 있다는 것을 들어야 할 소중한 사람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 주십시오.